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찬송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이백육십 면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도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유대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오늘 또한 여러분의 기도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널리 알려지게 되자 그들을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만나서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고 싶었고, 또 그들의 신앙을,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또 다른 이방인 교회에서 거둔 것과 같은 열매를 로마 교회에서도 맺기 위해서 여러 번 로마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뜻을 이루지를 못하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로마서를 쓰며 그 머리 부분에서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가 언급하고자 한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 교리에 대한 모든 설명을 사실상 앞부분에서 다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로마를 방문하여 그곳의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고자 하는 바울의 희망과 계획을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몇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기를 원한 것은 로마에 오래 머물거나 거기에 사역의 목적지로 삼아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궁극적으로 가기를 원했던 것은 로마를 지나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이라 하는 곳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에 머물러서 로마에서 목회하고 로마에서 오랫동안 머물기를 원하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은 스페인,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서바나 지역으로 가기를 원했을까요? 자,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선교의 지경을 넓혀갑니다. 마지막 일루리곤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한 바울이 이제 서쪽으로 더 나아가면 로마인데요. 로마에는 이미 복음이 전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어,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어, 성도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 사역을 감당할 일할 곳으로 마지막 남은 지역은 로마를 넘어서 서쪽 끝에 있는 스페인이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이 어, 사역을 하는 곳, 또 교회가 이미 세워진 곳에선 내가 거기에서 목회하거나 거기에서 또 다른 사역을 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복음을 듣지 못한 곳, 아직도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곳에 내가 가서 복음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한다. 이미 그것을 밝혀왔습니다.
자, 또한 사도 바울에게는 로마를 거쳐 스페인으로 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먼저 예루살렘을 다녀오는 일이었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로부터 이십팔 절에 그 내용이 나오고 있죠. 내가 이 일을 마치고 나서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지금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자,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의 교회에서 거둔 헌금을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지역에 극심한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특별히 가난한 성도들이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자, 마게도냐는 어디냐 하면 빌립보, 데살로니가 같은 도시들이 있는 그리스의 북쪽 지역입니다. 자, 아가야는 아덴이나 고린도 같은 도시들이 있는 그리스의 남쪽 도시입니다. 자, 이 교회에서 거둔 헌금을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러 갑니다. 자, 이 일을 지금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궁극적으로 지금 사도 바울은 스페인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을 잠시 연기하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한 헌금이니만큼 이 헌금을 빨리 전달해야 되는 것이 중요한 일이겠죠. 자, 그런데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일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인 교회 사이에 유대와 일치감을 공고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예루살렘 교회 안에 성도들이나 지도자들 가운데서는 여전히 이방인 교회에 대해서 의구심이나 거부감을 가지고 있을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들에게 있어서 지금 어, 구제헌금을 전달하면서 자, 이방인 교회를 향한 저들의 닫혀진 마음을 활짝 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일을 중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거 말고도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의 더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자, 본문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로마 교회 성도들 그토록 만나고 싶어하고 몇 번이고 로마로 가려고 했던 사도 바울, 왜 그렇게 가고 싶어 했을까요? 먼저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과 사귀고 싶었습니다. 그들과 만나 사귀게 되면 기쁨이 넘쳐날 것을, 기쁨이 임하게 될 것을 확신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사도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이 자기를 스페인으로 보내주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아니, 한 번도 사귐을 가진 적도 없고 어, 관계나 어떤 얼굴을 대면한 적도 없는 어, 그런 로마의 성도들에 대해서 어떻게 자신을 스페인으로 보내달라 이런 요구를 밝히고 있습니까? 이런 요구를 할 수 있는 이 담대함은 어디서 나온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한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나눔의 정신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밝힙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자, 바울은 자기가 로마의 성도들을 만나게 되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충만한 복을 그들과 나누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에게 자기를 위하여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 기도로서 사도 바울의 이 사역에 동참해 줄 것을 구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삼십 절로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자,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이 길이 얼마나 위험한 길인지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감하고 있죠. 자칫 잘못 생명을 빼앗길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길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로마에 있는 성도들 느낌이든 어떻게 보면 신앙의 연륜이 짧은 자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결코 그들의 연수가 짧다고, 믿음의 연륜이 짧다고 그들을 얕보지 않았습니다. 동등하게 사귀고 모든 것을 똑같이 나누는 자세를 그들에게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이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다 하는 것을 밝히고 있죠. 사실 그들 역시 예루살렘 성도들과는 일면식도 없고 서로 사귐이나 교제를 한 적도 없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지역과 족속의 차이를 뛰어넘어서서 기쁨으로 연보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나누기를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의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에게 일방적으로 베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그냥 물질 주는 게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 역시 예루살렘의 성도들로 받았다는 것이에요. 뭘 받았다는 걸까? 예루살렘의 성도들로부터 복음의 빚을 졌다. 그들에게서 영적인 것을 나누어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받았으니 나누는 것, 또 베푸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고 받은 자로서 영적인 것으로든 물질적인 것으로든 서로 나누며 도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도들 간의 모든 사귐과 나눔과 기쁨은 어디에서 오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글을 본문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기원하며 끝을 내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같이 읽어보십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사도 바울은 오늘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평강 주시기를 빌면서 끝을 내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평강을 주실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우리가 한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귐과 나눔과 기쁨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은 인류가 첫 번째 죄의 결과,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의 아들들 가운데 가인이 아벨, 형이 아벨을 시기하고 미워하여 결국은 돌로 쳐 죽인 일이죠. 죄의 결과입니다. 형제 사이에 마땅히 있어야 할 사귐과 나눔과 기쁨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오늘날까지 온 인류의 역사는 무엇입니까? 반목과 원수지는 것, 싸움과 슬픔과 고통의 연속이 아닙니까? 한마디로 온 인류의 역사는 평강이 사라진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먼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막힌 벽을 치워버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한, 화목한 관계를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 사이에 모든 막힌 담을 허시고 평강의 관계를 세우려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만이 우리는 사귐과 나눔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린 주님 안에서 날마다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 성도들 사이에, 또 주의 몸된 제단 교회와 우리 사회 사이에 평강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와 성도가 반목하고 교회와 이 사회가 반목하는 평강이 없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이념적으로 계층 간에 갈리고 대립하는 국민들 사이에 철저하게 분열된 모습이 아닙니까? 좌와 우로 나뉘어져서 지역 간에 나누어져서 반목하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까? 세대 간에 나누어지고 남녀 간에 나누어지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해와 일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미움과 시기와 반목과 끊임없는 다툼이 일어나고 있는 이 시대, 이 역사, 이 사회 안에서 하나님, 우리 믿는 자들을 통하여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 되게 하시고 우리가 그곳에 분열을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 일치와 화해됨과 화목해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성도들로 화목해하는 귀한 사명 감당하게 해달라고 오늘도 이 아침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화목해하는 이 모든 회복되는 일들이 우리 안에, 교회 안에, 성도들 안에, 교회와 사회 가운데 지금도 분열되고 반목하고 있는 이 사회 곳곳에 하나님, 우리 예수 믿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그곳에 들어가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의 맛을 내게 하시고, 분열을 가져오는 자가 아니라, 갈등을 가지고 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가져오며 화목케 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나누며 기뻐하며 하나님 연합될 수 있는 그 놀라운 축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일에 우리 모두가 쓰임받는 그리스도의 일꾼, 화목케 하는 사랑의 사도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여 우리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